그림은 y는 x와 y는 로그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다. 어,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로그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이래, 얘들아. x축의 교점. 그럼 x절편 아니야, 그치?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로그 함수의 그래프 그릴 때 점근선은 얼마고? 그래프 그릴 때 얘들아. 그래프 그릴 때 점근선 x는 얼마? 일이고요. 그치? 그러면 밑이 삼이기 때문에 증가함수인데 대표적으로 보통 이 진수가 뭐가 되는 값? 진수가 일이 되는 값. 진수엔 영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얘들아. 진수가 일이 되는 값이야. 왜? 진수가 일일 때 그 값이 얼마 되는 거니까 영. 그러니까 x에 얼마 집어넣어야 돼? 이. 이 집어넣어야 여기가 얼마 돼? 일 돼서 이 영 지나는 거 아닌가? 맞아요? 그럼 보통 그래프 그릴 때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리는 것처럼 여기서 x축의 교점 y가 영 돼야 되니까 그럼 로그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아예 그냥 뭐 영 이렇게 한다 하든가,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의 영승이니까 일, 그러니까 x는 얼마? 이. 그래서 엑스원이 이 영인 거야. 그럼 요 점의 좌표는 y는 x니까 얼마가 돼야 돼? 이 이가 돼야 될 거고, 그러면 요 점과 요 점은 y좌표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 이는 로그 삼에 여기가 엑스 투 마이너스 일 빛은 밑으로, 그럼 삼의 제곱은 엑스 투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엑스 투는 구에다 일 더하니까 얼마? 십. 엑스 투는 십이고 엑스 원은 이가 되는 거지.